자, 수업 시작 오늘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시작은 유색보석감별 중에서 굴절율 검사하고 편광성 검사입니다. 보석명을 맞추는 데 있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70% 이상을 차지합니다. 이 보석명을 맞추는 방법 중에서 비중을 70% 이상 차지하는 것이 굴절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석이 가지고 있는 굴절율의 특성은 사람의 지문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보석명을 찾아가는 집 주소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집은 부산에 있는데 경상도에서 찾으면 그 보석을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굴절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지금 굴절율은 굴절계라는 이 기구를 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사용하는 방법은 굴절계가 이렇게 딱 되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중 납유리가 있고 여기에 렌즈가 하나 더 있는데 여기가 이제 편광 렌즈입니다. 편광 렌즈. 편광 렌즈. 그러면 사용하는 방법은 굴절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굴절율이 1.80까지 볼 수 있는 굴절액이 있습니다. 굴절액을 이중 납유리에 조금 떨어뜨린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스톤 평평한 면이 아래로 오게끔 스톤을 밀어 넣으면 여러분들의 눈으로 요 편광 렌즈를 딱 관찰하면 안에 어떻게 보이냐면 숫자가 이렇게 딱 됩니다. 그래서 1.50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1.60 뭐 이런 식으로 숫자가 딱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 눈으로 편광 렌즈를 딱 대고 숫자를 읽는데 여기에 그림자가 오기 시작합니다. 그림자가 이렇게 그림자가 옵니다. 그림자 있는 부분과 밝은 부분의 경계선을 읽으셔야 되는데 그냥 딱 봐서는 이게 그림자가 형성이 바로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편광 렌즈를 살짝 한번 돌리면서 이 안에 있는 그림자가 진한 부분과 밝은 부분이 바로 생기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편광 렌즈를 조정을 한 다음에 밝은 어두운 부분의 그림자와 밝은 부분의 그림자 경계선을 읽으시면 됩니다. 여기가 1.50으로 했기 때문에 첫째 칸에 오면 얘는 1.510이 되겠죠. 숫자는 소수점 3세짜리까지 읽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칸에 그림자가 오면 1.520을 읽겠죠. 근데 두 번째 칸을 넘어서고 세 번째 칸에도 안 되고 요 중간 정도에 예를 들어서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데 이게 1.510이고 1.520의 그림자라면 요 정도의 중간에 오면 여러분들이 요 뒤에 숫자는 임의로 1.515, 아, 중간 정도 왔으니까 2는 넘지 않았으니까 1.515로 읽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림자를 보는. 근데 보석은 광물이기 때문에 그림자가 똑같은 루비라도 똑같은 에메랄드라도 그림자가 진한 부분이 있고 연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경험을 하셔야 돼요. 보는 방법은 아는데 많은 경험을 통해서 아, 이런 스톤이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고 이런 그림자도 있고 저런 그림자도 있구나. 그러면 이런 그림자 이런 그림자를 다 읽어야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경험으로 쌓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읽는 방법은 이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굴절율은 단굴절이 있고 복굴절이 있습니다. 복굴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빛이 이렇게 통과되는데 굴절돼서 하나만 나오는 게 있고 어떤 그림자는 하나, 두 개로 갈라지는 그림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선이 이 그림자가 편광렌즈를 돌렸을 때 그림자가 전혀 처음에 움직이는 그 그림자만 있고 움직이지 않을 때는 단굴절이라고 읽고, 이 선명한 그림자 1.515를 읽고 나서 다시 편광렌즈를, 스톤을 돌리는 게 아니고 편광렌즈를 돌렸을 때 그림자가 아까는 1.510인데 그림자를 올리니까 1.530까지 그림자가 왔다가 다시 간다. 그러면 그림자가 두 개 형성이 되는 것이니까 이것을 우리가 복굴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처음에 다시 스톤을 얹고 굴절액을 넣고 스톤을 얹고 편광렌즈를 조정해서 선명한 그림자의 숫자를 찾았다. 그러면 그 숫자가 1.520이었어. 그러면 이것을 바로 굴절율로 적으시면 아니 되고, 이 상태에서 편광렌즈를 돌렸을 때 그림자가 움직인다면 어디까지 움직이냐? 540까지 움직였다가 다시 갔다면 이 스톤의 굴절율은 1.520에서 1.540 요렇게 두 개를 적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내가 편광렌즈를 움직였는데 그림자가 움직이는 게 없어. 그러면 이 스톤의 굴절율은 1.520으로 적으시면 아니 되고, 보석은 처음에 우리가 스톤을 요렇게 놔놓고 관찰했을 때 복굴절인 스톤도 단굴절하는 방향이 있어요. 이걸 우리가 광축 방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광축 방향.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정 같은 경우는 보통 요렇게 생겼으면 보통 요 방향이 일직선 방향이 광축 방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내가 처음에 읽었는데 이 스톤을 한 개 숫자를 읽었는데 편광렌즈를 돌려서 읽었는데 아, 단굴절이네 1.520 나오네 해서 그냥 적으시면 이 스톤의 이 방향이 광축 방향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520에 해가 바로 적지 마시고 이 스톤을 우리가 위에서 봤을 때 제가 이 스톤을 요 방향으로 놨다면 스톤을 이 방향으로 35도로, 15도로 다시 방향을 틀어서 이 편광렌즈 안을 다시 관찰하셔야 됩니다. 다시 관찰하면 아까는 1.520 나오던데 이번에는 1.530의 그림자가 하나 있네? 그러면 아까 1.520, 1.530, 그럼 이거 복굴절이다. 그렇게 읽으시면 아니 됩니다. 방향에 따라서 이 숫자는 변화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는 1.530인데 520인데 이번엔 530이라. 그러면 이게 단굴절인 스톤인지 복굴절인 스톤인지는 이 편광렌즈를 돌려봐야 돼요. 그럼 이 상태에서 편광렌즈를 돌리더니 다시 1.520으로 움직인다. 이제는 움직인다. 아까는 움직이지 않았는데 움직인다. 그러면 이 스톤은 1.520에서 1.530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모든 스톤들이 복굴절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아까 1.520 잡았는데 스톤을 15도로 돌려서 다시 편광렌즈를 관찰했는데 이번에는 530 잡히긴 잡히나 편광렌즈를 돌렸을 때 이것이 변화하지 않았다 하면 이 스톤은 단굴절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스톤을 관찰할 때 세 방향, 한 방향, 두 방향, 세 방향을 관찰하라는 이유는 그 스톤의 광축 방향이 있기 때문에 관찰하는 거고, 보석마다 잘 보이는 굴절률을 갖고 있는 스톤도 있고 희미한 굴절률을 갖고 있는 스톤도 있기 때문에 내가 두 방향, 세 방향 봤는데 아, 이게 복굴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하는 것 같기도 하면 계속 여러 방향 돌려봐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긴가민가 한데 그러면 돌려보면 정확하게 복굴절하는 방향이 관찰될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세 방향만 돌려봐라 해가지고 세 방향 돌리고 끝내지 마시고 긴가민가 하면 여러 방향 돌려봐도 아무 문제는 없다. 그래, 기본적으로 세 방향 돌려봐라는 이유는 그 스톤의 광축 방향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것은 국내 보석 감정사는 108개 보석 중에서 나오기 때문에 가장 굴절률이 낮은 게 1.430대에 있는 플로라이트입니다. 플로라이트. 그러면 가장 높은 것이 OTL이라는 스톤들이 있어요. OTL. 여기서 OTL이라는 것은 뭐냐면 굴절율 초과 스톤. 그래, 굴절률이 1.80 이상 되는 스톤이 우리 5개 정도 있습니다. 5개 있어요. 그러니까 굴절률을 재봤더니 그냥 스톤을 넣지 않고 굴절액만 놓고 스톤을 딱 보면 1.800에 까만 그림자가 하나 와가 있어요. 요 와가 있어. 스톤을 넣어놓고도 봐도 그림자 하나 와 있어. 그러면 이 스톤의 굴절률이 1.800이다 라고 적으시면 안 돼요. 1.800 나오면 굴절율 초과인 OTL로 적고 OTL인 스톤 5개 중에서 찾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괜히 1.410, 1.3 뭐 이런 거 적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가장 낮은 스톤이 1.430이에요. 여기서 끝나야 되고 OTL인 스톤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굴절률 보는 거는 이제 이 굴절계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습을 이제 많이 한번 하셔야 되는데, 굴절계에 놓는 굴절액은 유황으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유황을 손을 잡고 뭐 눈을 만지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항상 손을 자주 씻고, 새로운 스톤을 다시 올릴 때는 여기 이중납유리에 묻은 그 굴절액을 화장지로 닦아내고 새로 떨어뜨려서 관찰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관찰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하고 제가 알아야 될 게 편광성 검사입니다. 편광성 검사. 이거는 여기 있는 편광기로 관찰하는 거예요. 어떻게? 편광기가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이게도 편광렌즈입니다. 편광렌즈. 편광렌즈. 여기도 편광렌즈입니다. 아래에 있는 하부 편광렌즈는 움직이지 않고 위에 있는 상부 편광렌즈는 돌리면 움직입니다. 그러면 밑에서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스위치를 켜고 나서 위쪽에서 이 편광 렌즈를 돌려서 다크 포지션 상태, 그러니까 그냥 돌리면 굉장히 밝았다가 또 돌리면 어두운 상태가 나옵니다. 어두운 상태가 나옵니다. 그러면 어두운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스톤을 여기에 놓습니다. 여기에 하부 편광 렌즈에 놓고 이 스톤을 15도, 15도, 15도 돌리면 두 가지의 현상이 나옵니다. 이 스톤이 전체가 또는 부분적으로 밝았다 어두웠다 밝았다 어두웠다 하는 현상이 하나 생기고, 또 하나의 현상은 밝았다 어두웠다 하는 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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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가지 현상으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현상은 이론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밝았다 어두웠다 밝았다 어두웠다 하면 우리를 얘를 DR이라고 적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복굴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복굴절인 스톤은 편광성 검사에서 전체적으로 밝았다 어두웠다 밝았다 어두웠다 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전체적으로 밝았다 어두웠다 또는 부분적으로 밝았다 어두웠다 하는 경우, 밝았다 어두웠다 하는 경우는 ADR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이상복굴절이라고 합니다. 이상복굴절. 그래서 얘는 엄연히 단굴절 스톤입니다. 단굴절 스톤입니다. 단굴절 스톤입니다. 밝았다 어두웠다 밝았다 어두웠다 하는 현상을 가진 스톤이 DR이라고 표시할 수도 있고 ADR이라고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DR은 복굴절을 의미하고 ADR은 이상복굴절, 그러니까 단굴절을 의미하는데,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 복굴절인 스톤도 밝았다 어두웠다 하고 단굴절인 스톤도 밝았다 어두웠다 한다. 네, 이론상은 이상복굴절은 십자가 모양으로 밝았다 어두웠다 한다라고 돼 있지만, 여러 보석을 관찰하면 그냥 이 위에 있는 DR 보석도 부분적으로 밝았다 어두웠다 하기 때문에 이 현상을 가지고 밝았다 어두웠다 하는 현상을 가지고 DR과 ADR을 감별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편광성은 항상 굴절률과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굴절율 검사에서 1.520에서 1.530 복굴절 한 스톤을 편광성 검사를 했더니 밝았다 어두웠다 밝았다 어두웠다 했다라면 이 스톤의 편광성은 DR로 적으셔야 됩니다. 맞죠?
이거는 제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딱 적어주는 거는 딱 놔놓고 굴절률을 하고 비교하면 굉장히 쉬운 겁니다. 요것만 가지고 굴절율 말고 요것만 가지고 단굴절, 복굴절, DR, ADR, SR, AGG를 감별할 수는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굴절율과 비교하면 금방 답이 나오는 겁니다. 금방 답이 나와요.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굴절율 검사를 먼저 했더니 이 굴절율이 1.510에서 530 복굴절한 스톤이야. 그러면 이 스톤을 편광성 검사를 했더니 뭔가 밝았다 어두웠다 했어. 그러면 편광성은 DR로 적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스톤이 복굴절을 했기 때문에. 만일에 이 스톤이 1.530 단굴절 한 스톤이라면 편광성 검사를 했더니 밝았다 어둡다 밝았다 어둡다 했다. 그럼 이 스톤은 뭐 적어요? ADR 적으셔야 돼요. 단굴절 했기 때문에. 요 뒤에 있는 단어는 이론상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걸 생각하지 마시고 얘와 얘, 얘와 얘를 가지고 굴절율과 비교해서 <clears throat> 편광성 답을 맞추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편광성 검사에서 아래 스톤을 돌렸을 때 밝았다 어두웠다 하는 스톤도 있고 그냥 그대로인 스톤도 있습니다. 그냥 그대로인 스톤. 밝은 상태로 되어 있거나 어두운 상태로 되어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밝았다 어두웠다 하지 않는 스톤이 있어요. 두 개로 나눕니다. SR, 얘는 단굴절 stone. AGG, 얘는 잠정질 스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역으로 SR은 단굴절에서 일어나는 현상, AGG는 복굴절에서 일어나는 현상. 이론상으로는 SR은 어두운 상태로 그대로 변화가 없다. AGG는 밝은 상태로 그대로 변화가 없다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가 스톤을 관찰했을 때는 이게 밝은 상태인지 어두운 상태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선생님 이건 어두운데요? 그럼 어둡다고 해가지고 얘가 SR이 아닐 가능성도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스톤을 관찰했는데 1.520에서 1.530 복굴절 했어요. 편광성 검사를 했더니 밝았다 어두웠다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라. 그러면 이 스톤이 복굴절 했기 때문에 편광성 검사는 AGG로 적으셔야 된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들어서 이게 지금 무슨 얘기야, 무슨 얘기야 하실 수 있지만 요 표를 딱 적어 가지고 집에 가서 또는 연습하면서 굴절률과 비교하면 굉장히 쉬운 겁니다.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편광성 검사는 요렇게 요렇게 변화하지만 크게 두 개로 변화하지만 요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단굴절, 복굴절, 단굴절, 복굴절이니까 굴절률과 비교해서 내가 바로 답을 맞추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얘기를 해주지 않는 쪽도 많아요. 편광성 검사에서 이게 밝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AGG입니다. 아무리 봐도 그러면 그 다음날 또 이런 스톤은 아, 어제와 똑같은 밝은 상태네. 그럼 답은 AGG라고 적으면 아닙니다. 이건 SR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가지고는 멘붕이 옵니다. 멘붕이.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광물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편광성과 가지고는 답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굴절율 가지고 검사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나중에 기타 검사라고 들어갑니다. 이색경 검사. 그럼 이색성을 가진다는 것은 복굴절하는 스톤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나중에, 지금은 초보니까 제가 항상 굴절률을 가지고 편광성 검사를 하라 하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무에 가서 많은 경험을 쌓게 되면 경력자가 되고 능숙한 감정사가 된다면 요만한 이색경을 가지고 유리와 합성 루비와 유리와 루비 천연을 감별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왜 그렇게 밝게 할 수 없냐면 여러분들은 원석 사러 갈 때, 외국 갈 때 이 많은 기구를 들고 갈 수는 없잖아요. 쪼매난 거 요 하나만 갖고 가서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대충 한 80%는 감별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요런 거 요런 걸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오늘 여러분들은 제가 유색을 나눠드리면 외관검사와 굴절율 검사와 편광성 검사와 내포물 검사를 해서 저한테 검사를 맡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같이 하셔도 상관없고 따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혹시 여기에 대해서 질문 계신 분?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 질문 계신 분? 수업을 하면서 진행을 할까요? 질문 있나? 없어요. 그럼 수업을 하면서 진행을 할까요? 네.